골밀도를 올리고 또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되는 운동은 이 뼈에 지속적이고 적절한 자극을 주는 체중 부하 운동이에요. 줄넘기나 달리기 같은 이런 체중 부하 운동이 골다공증 예방에는 도움이 되지만 실제 골다공증은 사십 대 이후 분들에게 많이 나타나잖아요. 이때는 무릎 관절이 많이 약해지는 시기라서 이런 운동들이 맞지는 않아요. 슬로우 조깅은 관절이 약해도 할 수 있고 또 하체 근육을 강화하기 때문에 뼈 건강과 동시에 관절과 근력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어서 골다공증에 가장 적합한 운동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저는 사십 대 중반에 골감소증 진단을 받고 그 이후로 달리기를 꾸준하게 하면서 이 골밀도 수치를 정상으로 올렸어요. 물론 칼슘제도 어, 보조적으로 먹었지만 이 영양제만으로는 이 수치를 올리는 것이 쉽지가 않거든요. 저는 꾸준하게 달리기를 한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.